네, 한국자원봉사능력개발연구회 보고드리겠습니다. 제구십일 기 위기청소년 상담 자원봉사자 기본교육은 이천이십 년 구월 십오일부터 십이월 일일까지 온라인 교육으로 진행되었고, 한국자원봉사능력개발연구회 설립 의미와 역사를 통해 자원봉사 정신을 공부하고 위기청소년 상담에 필요한 상담 기법 및 이론을 통해 위기청소년 상담 자원봉사자로서의 소양을 쌓았습니다. 교육은 총 십이 주 동안 사십팔 시간 진행하였고, 우연식 교육생 등 총 삼십일 명이 등록하여 삼십일 명 전체가 과정을 마치고 수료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위기청소년 상담 자원봉사자 교육 이수자는 총 삼천육백십사 명이 됨을 보고드립니다. 수료생 모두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무지개 호스피스 연구회 이혜원 실장입니다. 어, 무지개 호스피스 수료 현황 보고 드리겠습니다. 어, 제육십이 기 무지개 호스피스 자원봉사자 교육은 이천이십 년 구월 십칠일부터 십일월 이십육일까지 십일 주 동안 매주 목요일에 두 강의씩 각당 에듀 사이트에 업로드해서 온라인으로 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육십이 기 교육생들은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 호스피스는 생명사랑이다. 암환자 가족의 영적, 사회적, 신체적 돌봄 및 호스피스와 생명윤리 등 총 이십 과목에 대한 강의를 수강함으로 호스피스에 대한 이해와 봉사자가 갖추어야 할 태도에 관해 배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강경옥 씨 등 총 오십세 명이 등록하여 사십구 명이 전체 교육과정을 마치고 수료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무지개 호스피스 자원봉사자 교육의 총 이수자는 육천이십구 명이 됨을 보고드립니다. 육십이 기 호스피스 수료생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삶과 죽음을 생각하는 회 유명옥 실장입니다. 제사십삼 기 죽음준비교육 지도자 과정 수료를 축하드리며 다음과 같이 보고드립니다. 제사십삼 기 죽음준비교육 지도자 과정은 지난 이천이십 년 구월 십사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 총 십삼 주 동안 온라인 교육으로 매주 월요일 이십오 개의 강의를 진행하였습니다. 이 기간 동안 뜻있는 삶을 위하여 죽음의 신체적 단계, 생명의 본질, 의학과 죽음 등 많은 강의들을 통해 죽음에 대한 깊은 배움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교육생들의 소통을 위하여 줌을 이용한 모임을 두 차례 가졌습니다. 이 모임에서는 교육생 소개를 비롯하여 죽음의 의미, 향후 계획 등에 대한 진지한 대화가 이루어졌으며 제사십삼 기 교육생들의 자조 모임을 위한 준비위원회가 구성되기도 하였습니다. 이에 제사십삼 기 죽음준비교육 지도자 과정은 전병윤님 등 총 구십삼 명이 등록하고 이 구십 명이 전체 교육과정을 마치고 수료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제사십삼 기 수료자를 포함한 죽음준비교육 지도자 과정 교육의 총 이수자는 이천사백오십 명이 되었음을 보고드립니다. 다시 한번 제사십삼 기 교육생 여러분의 수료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애도상담 전문가 과정 보고드리겠습니다. 제구 기 애도상담 전문가 기본교육은 이천이십 년 구월 십사일부터 십이월 십사일까지 애도상담의 이론, 위로를 위한 상담의 원리, 죽음의 유형과 돌봄 등 열네 개의 이론 강좌를 온라인 교육으로 진행하여 애도상담 전문가로서의 소양을 쌓고 있습니다. 이번 교육은 총 십사 주 동안 사십이 시간 진행하여 한혜신 교육생 등 총 사십이 명이 등록하여 사십 명이 전체 과정을 마치고 수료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애도상담 전문가 기본교육 이수자는 총 백팔십오 명이 됨을 보고드립니다. 모든 수료생 여러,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료증, 성명 우연식, 귀하는 사회복지법인 각당복지재단 한국자원봉사능력개발연구회가 이천이십 년 구월 십오일부터 십이월 일일까지 실시한 제구십일 회 위기청소년 상담 자원봉사자 기본교육에서 아래의 과목을 이수하였음을 증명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일 사회복지법인 각당복지재단 이사장 라재건. 네, 축하드립니다. 예, 수료증, 귀하는 사회복지법인 각당복지재단 무지개 호스피스 연구회가 이천이십 년 구월 십칠일부터 십일월 이십육일까지 실시한 제육십이 기 호스피스 자원봉사자 교육에서 아래 과목을 이수하였음을 증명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일 사회복지법인 각당복지재단 이사장 라재건. 네, 축하드립니다.
수료증, 성명 전병윤, 귀하는 사회복지법인 각당복지재단 삶과 죽음을 생각하는 회가 이천이십 년 구월 십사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 실시한 제사십삼 기 죽음준비교육 지도자 과정에서 아래 과목을 이수하였음을 증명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일 사회복지법인 각당복지재단 이사장 라재건. 네, 축하드립니다. 수료증, 성명 한혜신, 귀하는 사회복지법인 각당복지재단 삶과 죽음을 생각하는 회가 이천이십 년 구월 십사일부터 십이월 십사일까지 실시한 제구 기 애도상담 전문가 과정 기본교육에서 아래 과목을 이수하였음을 증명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일 사회복지법인 각당복지재단 이사장 라재건. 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위기 청소년 상- 상담 자원봉사자 기본교육을 수료한 우현식입니다. 이번에 이런 교육을 받으리라고 생각하지 못했는데 앞서 무지개 호스피스 교육을 받으신 어머니의 추천을 받아 이천십구 년 구월 구십 기 위기 청소년 상담 자원봉사자 시-, 심화교육부터 수-, 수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올해 봄 기본교육을 신청했으나 코로나십구로 재단교육이 연기되고 기다렸다가 이번 가을 온라인 교육이 재개되어 기본교육을 이수하게 되었습니다. 어, 위기청소년 상담 자원봉사자 교육을 실천하게, 신청하게 된 것은 저에겐 우연한 사건이었습니다. 이 교육 내용을 보자마자 이전에 제 전공 분야로 가르치던 중고등학생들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그 시간 동안 더 학생들을 잘 이해하고 그 방법을 알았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있었던 것입니다. 교육을 받으며, 음, 그때 궁금했던 것, 한계를 느끼던 것들에 대해 알게 되었고, 단지 이것들이 청소년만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임을 깨달은 시간이었습니다. 저의 모습들을 되돌아보기도 하면서 인간이 마땅히 세상에 태어나 받아야 할 대우, 서로에게 더 공감하며 다가가는 법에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일 년 동안 교육을 받았지만 많이 부족하고 배운 것들을 실천하는 것이 앞으로의 과제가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청소년 상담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기본이 청소년들을 향한 사랑과 관심이라는 말씀 믿고 배운 것을 토대로 청소년에게 좋은 어른으로 상담자로 다가가겠습니다. 좋은 교육 프로그램과 선한 사업에 힘쓰시는 각당복지재단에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육십이 기 무지개 호스피스 자원봉사자 수료생 대표 강경옥입니다. 올해 초 코로나가 확산되는 바람에 호스피스 스쿨과 모든 봉사가 갑자기 정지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들은 전혀 예상할 수가 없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코로나 시대를 준비시켜 주시기 위해서 무지개 호스피스를 예비해 주셨습니다. 목사님을 포함해서 일곱 명의 봉사자들이 어, 십일 주 동안 교육을 받고 새롭게 다짐을 하고 재충전의 시간을 갖게 된 것이 너무, 어, 감사한, 음, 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호스피스는 생명사랑이다. 어, 말기 환자와 그 가족들의 고통과 슬픔을 함께하는 총체적인 사랑의 돌봄 활동이다. 어, 마지막 한 가닥의 호흡까지 사랑으로 아끼고 감싸 안음으로써 영원한 생명으로 인-, 안내하는 생명사랑 운동이다. 사랑의 섬김이다. 자발적으로 다른 사람과 사회를 위해 헌신하는 사람, 아는 만큼 이해하고 사랑하고 기도하고 봉사하는 책임감 있는 봉사자. 어, 김양자 장로님을 통해서 교육받은 내용이 큰 감동이었습니다. 십여 년 전 호스피스 교육을 통해서 주신 말씀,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라는 말씀과 이번 봉사자 교육을 준비하면서 주-, 주신 말씀, 하늘 아버지 사랑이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라는 말씀을 통해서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비록 코로나로 인해서 앞이 잘 안 보이고 힘든 현실과 상황이지만 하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으로 다시, 어, 일으켜 세우시고 그 사랑의 힘과 능력으로 지극히 작은 자들을 향하여 흘러가게 하실 것을 기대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 그리고 때마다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사십삼 기 죽음준비교육 지도자 과정 수료생 전병윤입니다. 먼저 제사십삼 기 수료생 모두를 대신하여 재단 창립 삼십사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제사십삼 기 수료생들은 이 사상 초유의 팬데믹 상황으로 부득이하게 개강에서부터 수료까지 오직 교육의 전과정을 오직 온라인으로만 수강하게 된 조금은 불행한 기수이기도 합니다. 아마 재단 최초의 역사적 기수가 아닌가 생각되기도 합니다.
에, 대면 교육이 아니기 때문에 교류와 소통이 부족할 수밖에 없어서 조금 아쉽기도 했지만은 훌륭하신 강사님들의 좋은 강의를 마음껏 듣고 배울 수 있어서 매우 유익하고 행복한 시간들이었습니다. 교육과정을 통해 죽음을 깊이 생각하며 삶에 대한 성찰과 진정한 의미를 깨닫는 통찰의 시간들이 되었습니다. 배움에 그치지 않고 삶에 적용해 나가도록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제사십삼 기 수료자들 모두 재단의 설립 취지와 목적하는 바에 따라서 사회에 봉사하고 헌신하는 삶을 살며 죽음 준비 확산에 기여하는 좋은 지도자들이 많이 배출되기를 기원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번에 애도 상담 전문가 기본 교육을 수료하는 한혜신입니다. 저는 각당복지재단 죽음준비교육 지도자 과정과 웰라이프 지도사 전문 강사 과정을 수료했고 이번 가을 온라인 교육으로 애도 상담 전문가 기본 교육을 수료하게 되었습니다. 죽음에 대해 공부하며 남은 사람들을 어떻게 위로하고 돌보는 것이 좋을지 고민하게 되어 애도 상담 전문가 과정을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온라인 교육으로 들어야 하는 상황이라 아쉬움은 있었지만 윤득형 박사님께서 성실껏 준비해 주셔서 오프라인 교육 못지않게 유익하고 재미있는 교육이 되었습니다. 강의를 통해서 이전에 나 중심의 서툰 위로와 애도 방법에서 실제로 남은 자들의 입장에서 조금 더 생각하는 위로와 애도의 과정들을 배우게 된 생각의 전환의 기회였습니다. 온라인 교육이었지만 뜻있는 강의를 제공해 주신 각당복지재단에 감사를 드리며 심화 교육도 열심히 수강하여 애도 상담 전문가로서 소양을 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각당복지재단 창립 삼십사 주년과 첫 온라인 교육생인 제구십일 기 위기청소년 상담봉사자 여러분, 기본교육 수료를 축하드려요. 청소년을 만날 때 나와 있는 시간이 즐겁고 위로해주고 싶은 마음으로 대하려 노력합니다. 교육생들도 처음 마음을 잊지 않고 청소년을 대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각당복지재단 창립 삼십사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올해 첫 번째 온라인 기수인 구십일 기 위기청소년 상담사 수료생들에게도 깊은 축하를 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각당복지재단 삼십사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호스피스 교육 덕분에 수원시립노인요양원에서 어르신들에게 인기 짱이랍니다. 각당복지재단 사랑합니다.
나는 가슴이 두근거려요.
각당의 나이가 서른네 살이에요. 각당복지재단 창립 삼십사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호스피스 교육으로 제 삶이 많이 달라졌어요. 지금은 코로나로 모든 것이 멈춘 상태지만 곧 환우들을 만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각당복지재단 응원합니다. 무지개 호스피스 봉사자님들.
Happy birthday to you. 각당복지재단의 서른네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 늘 곁에서 응원해주고 지켜봐주시는 재단이 있어 우리 봉사자들은 늘 든든합니다. 앞으로 백 살, 아니 영원히 우리 사회의 빛과 소금이 되어주실 거죠? 사랑합니다.
각당 창립 삼십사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또한 사십삼 기 죽음 지도자 과정 수료하시는 선생님들께도 축하 인사드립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에도 불구하고 열정적으로 수강하셔서 수료하시는 분들에게 다시 한번 축하 인사드리며 앞으로 각당과 함께 지속적으로 사회 곳곳에서 빛나는 역할을 할 수 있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각당복지재단 삼십사 주년 창립기념일을 축하합니다. 더불어 죽음준비 교육 지도자 과정을 수료하신 사십삼 기 선생님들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저는 작년에 이 과정을 수료했고요. 어, 여러분들 공부하는 시간에 저는 호스피스 과정을 수료했습니다. 각당이 좀 묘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자꾸 기웃기웃하게 되네요. 아무튼 자신의 삶을 성찰하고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의 장을 만들어주신 각당복지재단 사랑합니다.
각당복지재단 삼십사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사십이 기 죽음학 지도자 과정과 웰라이프 지도자 과정을 수료하면서 인생의 큰 전환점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같은 경험을 함께 공유하게 되시길 바라고 각당이 이 사회에서 큰 변화의 물결을 만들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안녕하세요. 각당복지재단과 함께하는 애도 전문 상담사 유경희입니다. 첫 방송 교육으로 애도 상담 전문가 과정 중 기본 교육을 수료하신 제구 기 선생님들, 선생님들의 수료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여러분들의 열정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애도상담 전문가 과정 이 기 곽혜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각당복지재단 창립 삼십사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애도상담 기본과정 구 기를 수료하신 선생님들께에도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특히 올해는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온라인 교육으로 수료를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애쓰셨습니다. 음, 애도 상담은 그 무엇보다도 진정성과 함께 버텨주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애도 상담에 더 많은 관심과 의지가 생기시는 분들은 심화 과정까지 잘 마치셔서 애도 상담가로 거듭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